음, 너무 쫄깃해요. 어서오세요. Juns Bistro의 국물이 끝내주는 전문점의 우동, 집에서 백 퍼센트 재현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레시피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족과 연인과 그리고 친구들과 요리를 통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면을 사랑해 마지못해 환장하는 면 오타쿠 분들까지 정말 몇 가지 포인트만 외워가면 전문점 우동에 거의 근접한 그런 맛을 낼 수 있는 레시피 가져와봤어요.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가장 먼저 면을 만들어 봐야겠죠. 와, 사장님 면까지 만들어야겠어요 이러시는 분들, 면은 냉동면 사셔도 되고요. 요즘 냉동면이 일본 기술 제휴 맺은 면들이 많기 때문에 고 냉동면을 사시면 되고요. 챕터 표시해놨으니까요. 바로 육수 만들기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동면을 만들 때는요, 밀가루 양이 일이라고 하면은 소금물이 영 점 오 정도 비율을 가진다고 해요. 밀가루를 일 킬로그램 만든다 그러면은 소금물을 오백 밀리리터를 준비를 해야겠다, 뭐 이런 거겠죠. 자, 오늘은 저를 위해서 만드는 요리이기 때문에 밀가루 오백에 소금물 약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 소금물은요, 구 대 일 정도 비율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소금물 오백 밀리그램으로 치자면은 물 사백오십에 소금 오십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진짜 우동 장인분들은요, 계절에 따라서 소금의 양을 줄이거나 늘린다고 합니다. 봄, 가을이나 여름 같은 경우에도 소금을 약간 늘린다고 해요. 습도가 겨울 대비 약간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오늘 저는 더보기에 소금의 양과 물의 양을 계절에 따라서 정리를 해두었어요. 하지만 이것도 일본 장인분께서요, 일본 기후의 기준으로 정리를 해둔 거라서요, 우리 같은 경우는 소금을 아주 약간 좀 더 줄여서 진행하면 아주 딱 좋겠습니다. 일본에서 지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일본은 한겨울에도 습도가 상당해요. 자, 아무튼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동 장인들이 쓰는 테크닉 중에 가장 중요한 테크닉 하나예요. 바로 이 수화라고 하는데요. 이 수화는요, 칼국수에도 아주 중요한 테크닉 중에 하나예요. 밀가루 곳곳에 어떻게 소금물을 빨리 침투를 시키느냐, 요게 관건 중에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수화는요, 소금물과 밀가루가 만나기 시작하면서부터요, 밀가루 입자로 물이 퍼져서 침투를 하는 동시에 점토처럼 애가 변하면서 글루텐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수분이 부족한 부분이 없도록 골고루 곧바로 뿌려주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글루텐이 형성이 이루어지다가 끊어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골고루 점성이 생기지 않고 생기다 말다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고 할 수 있겠죠. 이 수화라는 과정을 무시하고 아무리 열심히 쳐댄들 면이 툭툭 끊기거나 전체적으로 고르지 못한 결과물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최대한 빠르고 고르게 섞어줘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레시피 보면은 소금을 반 넣고 몇 분 있다가 반 넣고 이런 거는 글루텐 형성의 기본부터 잘못된 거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글루텐이 만들어질 때는요, 어느 정도의 따뜻한 기온이 필요하죠. 제가 이 우동을 만들고 있는 거는 가을이에요. 기온이 이렇게 낮을 때는요, 이 물 맞추기가 종료된 단계에서 건조가 되지 않도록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방치를 하는데요.
이거를 예비 숙성 또는 이 소보로 숙성이라고 해요. 우리 빵 소보루빵 있죠? 그 소보로의 소보로예요. 소보로는 민스된 애들이 잘게 흩어진 거를 말하는 그런 표현이고요. 보통 고기 소보로, 계란 소보로 이런 거 있죠. 고기 민스된 거, 계란 잘게 빻은 거 유부초밥 위에 얹어 먹잖아요. 그게 소보로라는 같은 표현을 쓰겠어요. 이렇게 부슬부슬하게 어느 정도만 놔두고 이에 의해서 수분과 밀가루가 골고루 섞이면서요, 다음 반죽 공정이 굉장히 잘 돼요. 그리고 또 이렇게 추운 날 반죽을 하실 때는요, 약간의 미지근한 정도의 소금물을 사용하면 숙성이 빠르게 되겠죠. 이렇게 시간이 경과하고 딱딱해진 밀가루는요, 처음에는 약간 딱딱할 수 있지만 치대다 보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지니까 절대 쫄지 마셔야겠어요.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소보로 숙성이 끝났다 그러면요, 모양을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주고요. 너무 꼼꼼하게 만들어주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밟을 거기 때문에요. 자, 제가 발가락이 못생겨서 이렇게 여러분의 눈을 위해서 양말을 신고 깨끗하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요, 여러분 가정에 아주 큰 비닐류가 있으면 아주 좋겠지만 그런 집이 없죠. 이렇게 대략 오백 그램의 밀가루로 진행을 하시면요, 이 리터에서 삼 리터 정도의 비닐 파우치로 진행을 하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스웨덴의 이 뿅뿅 브랜드의 파우치를 썼는데 결국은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진공 포장하는 그런 질긴 포장지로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여튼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이 일반적인 우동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드러운 우동 말이죠. 보통은 스무 번 정도 제자리 걷고 세 번 정도 접어주고 요거를 한 세트다 요러면은 요거를 삼, 사 세트 정도 반복을 하면 되고요. 저는 오늘 왜 밟겠어요? 진짜 카가와현의 사누키 스타일로 아주 단단하고 단단한 면을 만들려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죠. 이렇게 사십 번 정도 걸어주고 네 번에서 다섯 번 세트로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사장님, 그럼 언제 끝내요? 계속 밟았을 때요, 여러분. 오, 좀 딱딱한데? 라고 느껴지는 순간이 딱 있습니다. 그때를 기준으로요, 한 세 시간 정도 지나면은 적당히 부드럽게 반죽이 흐물흐물해지는데요. 요때 잘라내면은 아주 단단하고 땡땡한 면을 드실 수 있고요. 하룻밤 정도 재워두면은 탄력이 있으면서도 약간 부드러운 그런 식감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우동 장인들은요, 재료 선택과 계절과 식감에 맞는 숙성 시간을 잘 조절해서 극도로 맛을 추구해서 그 참된 맛을 내시겠죠. 이렇게 밟는 과정 중에서 반죽들은요, 한번 접어주고 쉬는 시간을 가져주면 아주 좋아요. 이 변형이 일어날 때 단단한 조직이 부드러워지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 부드러워지는 시간 속에서 어느 정도로 글루텐이 탄성이 만들어지는 시간이 바로 이 쉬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튼지간에 이렇게 밟아서 만드는 거는 사누키 우동이 많죠. 카가와현에요. 왜 사누키 우동이 좋다일까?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일본 현지에서 우동을 드시면요, 뭐 요즘은 사누키 우동이 대세가 되고 있죠. 이 사누키 우동이 대세가 되기 직전에는요, 한국의 칼국수처럼 부드러운 우동면도 아주 찾기 쉬웠습니다. 구십 년 말 어느 기점을 이후로 카가와현의 사누키 우동이 전국으로 퍼져나가면서 어느 지역을 가든 이 단단한 우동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이 단단한 우동은 사누키 우동이 오리지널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이 사누키 우동은 글루텐의 탄성에 있어서 이 단단함이 매력이 있겠어요. 이 사누키 우동이 족타가 된 거는요, 이 처음에는 카가와현의 그 향토 밀로 만들었어요. 이 향토 밀은 단백질 양도 적고 글루텐 질도 아주 낮아가지고요, 탄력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밀로 글루텐을 극대화시키려면은 이렇게 밟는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한데 요즘에는 호주산 밀을 사용을 해가지고요, 단백질량과 글루텐 양이 풍부해가지고 그렇게 극도로 밟아내면서 만들지는 않는다, 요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다고 해요. 재료에서 주는 차이와 마법 너무 재밌죠? 그리고 여러분, 중화면과 우동면의 차이 아세요? 중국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요, 이 중국 요리에 보면은 면이 노란색이잖아요. 이 노란색이 일본에서도 있어요. 중화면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 중화면은요, 이 일반적으로 만드는 면 과정에서요, 간수라는 걸 써요. 간수. 이 간수라는 게 알칼리성 물질인데요. 우리 과탄산소다, 베이킹소다 요런 애들이 알칼리성 물질이죠. 이 알칼리 계열의 첨가제를 사용을 하면요, 이 밀가루 안에 색소가 살아나면서 면이 노랗게 변하거든요. 이 일반적인 면에서 노랗게 변해서 중화면이라고 일컬어지는 요 애들은요, 잘 퍼지지도 않고 단단함이 오래오래 유지가 되는 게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간수 이야기도 나중에 한번 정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소금 이야기도 하는데 이 소금 이야기도 나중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동 쯔유를 만들어 볼 건데요. 국물이 끝내줘요, 이 우동 쯔유. 이 우동 쯔유는요, 이 쯔유와 일본에서 많이 쓰는 기본 베이스 육수 다시지루를 사 대 일로 섞어가지고 만드는 게 그 특징이에요. 다시지루가 사고요, 쯔유가 일입니다. 자, 여튼지간 쯔유 만들기 너무 쉬워요. 레시피대로 집어넣고요, 팔팔 끓어내다가 가츠오부시가 가라앉으면 간장을 넣고 불을 확 끄는 게 우동 쯔유 만들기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자, 그리고 다시지루 만들어 볼게요. 다시지루는 이렇게 맹물에 다시마를 넣고요. 물이 팔팔 끓기 직전에 다시마를 쑥 빼주고요. 이후에 가츠오부시를 분량만큼 넣고 가츠오부시가 가라앉기까지만 기다렸다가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은 가츠오부시를 빼주는 게 가장 기본적인 다시지루 만들기가 되겠어요. 나는 이거보다 더 쉽게 만들고 싶어요 이러면은 해당 물에 혼다시 뿌려주면은 초간단 다시지루 완성입니다. 너무 쉽죠? 바쁘신 분들 이렇게 하면 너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반죽 밀기 했어요. 드디어 클라이막스죠. 면은 동그란 반죽에서요, 꼭지점을 네 개를 만들어준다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정사각형을 만들었다가 반을 접어서 길게 늘어뜨려준 다음에 이불을 접듯이 차근차근 접어가지고 면을 뽑아주면은 완성이에요. 저는 제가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세 가지 두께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완전 두꺼운 거, 중간 두꺼운 거, 그리고 보통 저희가 생각하는 우동면의 두께로 진행을 해봤어요. 저도 제면이 전문이 아니다 보니까 면 굵기가 오락가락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따뜻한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단단한 면과 부드러운 면 사이의 면을 즐기고 싶어서 하룻밤 정도 재워두고 진행을 했습니다. 면은 생각보다 오래 삶아주시는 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이 냉동면을 샀다 이러면은 매뉴얼대로 진행하시면 아주 딱 좋고요. 여러분이 직접 만들었다 이러면은 만드는 환경, 기후, 습도 다 다르니까 면 삶는 거 제 설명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면 삶기가 십 분이고 십오 분이고 여러분 끝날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이레귤러가 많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동을 먹겠다 이러면은요, 여러분이 우동을 얼마나 두께로 써는지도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동을 삶을 때 계속 옆에서 보시면서요, 물이 끓어 넘치지 않게 하는 건 기본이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면발을 들어 올렸을 때 부드럽게 들어 올려지는 그때가 있습니다. 면이 접힌 형태 그렇게 유지하면 안 되고요. 들어 올렸을 때 아주 부드럽게 딸려온다 요러면 아주 퍼펙트한 삶기고요. 그래도 걱정이신 분들은 한번 씹어 보시고 안쪽 깊숙이 우리 쌀떡같이 골고루 익었다 요때 드시면 됩니다. 그대로 드시면 안 되고요. 찬물에 박박 씻고요. 엄청 짜거든요. 그 다음에 뜨끈한 물로 한번 휘저어주고 나서 바로 토핑하고 육수 넣고 진행하시면 돼요. 냉동 우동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동 삶고 찬물로 박박 씻고요. 뜨거운 물에다가 한번 휙 풀고 나서 접시에 덜어주는 게 우동면의 올바른 시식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플레이팅 들어가 볼게요. 우동 면발이 부끄럽지만 좀 제각각이에요. 하지만 맛은 최고였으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플레이팅 자체도 사누키 스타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음, 너무 쫄깃해요. 아, 계란도 너무 농후하고 코시가 제대로 느껴져요. 속살까지 잘 익었으면서 맛있게 쫄깃한 게 진짜 쫀, 그 저항감이 진짜 느껴지는 게 코시거든요. 제대로입니다. 집에서도 충분히 뭐 전문점만큼은 안 되겠지만 꽤 맛있는 수준의 우동을 만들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면이 진짜 맛있다. 그래도 약간 아쉬운 게 면의 두께가 좀 일정했으면 어땠나 하는 조금 아쉬움이 좀 있네요. 그래도 상당히 맛있어요. 이 정도면은 와, 굉장히 맛있는 편에 속해요.
자, 어떠셨어요? 오늘은 집에서 제법 전문점 기분을 낼 수 있는 요리법이었어요. 꼭 제면을 하지 않아도요, 육수 만들기만 제가 하듯이 따라해봐도요, 진짜 비슷하게 그럴싸하게 전문점 비율이 나오니까요. 육수의 짠맛은요, 드셔보시면서 좀 짜다 싶으면은 다시지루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좀 싱거워요 이러면은 츠유를 좀 더 넣어주시면은 아주 완벽하게 드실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사누키 스타일로 비벼 먹는 것도 좋고요. 다시지루 많이 넣어가지고 뜨끈하게 오뎅도 올려놓고 오뎅 우동 즐겨주셔도 너무 좋고요. 냉동 덴뿌라 사셔가지고 에어프라이에 돌려갖고 얹어 먹으면 촥 하고 끝내주겠죠. 추워진 겨울에 몸을 따뜻하게 녹이는 본격 붓카케 스타일의 사누키 우동이었어요. 우리 냉 붓카케 우동도 있으니까 기존 컨텐츠 보시면 아주 좋겠어요. 자, 오늘도 빨리 물러나 보겠습니다. 이제 겨울이 목전인데요. 따뜻한 탕음식 이것저것 준비해놨으니까 구독 알람 해주시고 다음 레시피 기다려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준비한 레시피는요, 일본에서 요즘 엄청 인기 중인 한국의 김치를 사용한 김치전골 준비를 해봤어요. 자, 가게문 슬슬 정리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 감사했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스비스트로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